우정 없어 이제. 뭐요? 아, 요놈부터 해야지. 차근차근. 아니요, 그거 눌러. 여기 씨 새까만 거. 자, 실리콘을 씨 더 넣어. 네가 밟았어. 아, 이런. 아, 스톱 스톱 스톱. 빼. 아니. 뒤집어 이렇게 끌고 가라고. 어, 놔. 이렇게 끌고 가. 아, 반대로 반대로.
여러 의미가 담긴 웃음. 표반장님 응원합니다. 맨즈바닥 일동.
강화마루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인천 강화마루.
아, 이거
네.
아, 오늘 또 일이 잘 안 되겠구만. 어?
좀.
아니요, 그거 눌러. 여기 씨 새까만 거. 끝에. 자.
제가 오늘 강화마루 현장은 처음입니다.
아, 너?
네.
나도 처음이다.
네?
응?
네?
너하고 처음이라고.
강화마루는 본드 칠을 안 해서 좋네요. 시공 하나가 줄어들었네요.
안 좋아. 아니야.
아닌가요?
어, 이제 보면은 시공이 더 많이 늘어나.
아, 오히려 시공이 더 많나요?
마감 칠 때 힘들어. 뒤집어봐. 실리콘을 씨 더 넣어.
강화마루는 본드를 안 바르니까 나중에 이사할 때 떼서 들고 갈 수 있나요?
<laughs>
이사 갈 때 잘 뜯어서 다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쓸 수도 있지. 근데 100%는 못 쓰지. 집이 구조가 다 다르잖아. 그리고 꼈다 뺐다 하면 아무래도 이게 이가 손상이 돼. 그럼 다음에는 이게 더 잘 빠져. 재시공한 것들은.
아, 실제로도 재시공 이렇게 빼서 다시 쓰는 경우가 있나요?
이 잘려진 것들은 빼고 원장으로만 갖다가 재시공을 하지.
어제 말씀하신 이 곡선이 이거요, 이거.
인생 뭐 있어.
어? 부장님, 그 장치는 뭐예요?
이거 태핑 블럭.
네. 태핑 불러요?
블럭.
태핑 블러.
이것도 파는 거는 현찬에서 주문 제작한 거요.
아, 벤츠바닥은 주문 제작을 많이 하네요.
<laughs>
타포린 그 장치도 그렇고.
그렇지. 기성품이 많이 안 나오니까 일은 해야 되니까. 그리고 기성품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주문 제작을 해.
딱 봐도 굉장히 성가셔 보이는데, 그 기둥이 이게.
곡선이라.
아, 아까 후반장님 요걸 보고 자르시는
그 자기 눈대중으로 막 잘라버린 줄 알았어?
강화마루가 시장에서 좀 사장되는 분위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꽤 좋은 것 같은데 재사용도 잘하면 할 수 있고
안 좋아, 쓰기가. 시끄럽고 이게 집에서, 가정집에서 뭐 쓰다 보면 소리도 막 심해.
난방도 잘.
대표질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대신 오래 가지.
싼가요? 강마루보다?
싸지? 아, 이건 누가 만졌는데? 박피디 네가 만졌지?
저 진짜 안 만졌어요.
썼으면 씨발 상한이가 만진 건
근데 갑자기 내 이름이 나와?
없어가지고 씨.
어? 어.
강화마루는 철거할 때 셀프로 철거가 가능하겠는데요? 그냥 빠루로 다 뜯으면 혼자서도 뜯을 수 있겠는데요?
가능하지. 혼자서 뜯는데 쓰레기 처리가 힘든 거야. 이거 뜯고 나서 어떻게 할 거야? 응? 아파트 같은 때 뭐 씨어 버려놓기도 그렇고.
후원장님과의 우정은 언제부터 시작된 거예요?
우정 없어 이제. 애기들이나 우정이지. 씨, 다 늙어갖고 우정이 어디 있대?
어릴 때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라신 거예요?
같은 동네는 아니고 같은 지역이지.
고창.
중학교 때부터 같이 다녔어?
40년 가까이 되는 세월 아니에요?
그렇지?
아무 때나 불러서 시골 친구가 3명 있으면 성공한 거다라는 생각이.
그래. 아씨, 한 명 더 만들어 놔야 되겠네. 다 잘랐는데 안 되겠네. 어?
후반장님 없는 김에 후반장님한테 영상 편지 하나.
어.
40년 친구에게 했던 말.
늙어서 하느라고 고생한다. 열심히 하자. 그래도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재밌는 거지. 사는 게 돈 벌라고 하는 거냐. 이제 쑥스럽다, 야. 이거 싹 옮겨야 되는데.
네?
아, 우리 표상환이 또 내려간 김에 또 한 대 뻘고 오는가 보구만.
대충 시간 딱.
나오지, 사이즈가. 응? 이렇게 쭉쭉 깔아버려.
난 뭐 밑에 비닐을 까는 이유가 있을까요?
밑에 까는 이유?
상환이가 알겠냐, 씨.
이거 보온이요?
어?
보온이냐고.
비닐이는 습기 차단. 이거 폼지는 왜 깔겠어? 비닐이만 깔면 되는데.
비닐이 없으면은 바로 바닥면이면 안 밀리니까 바로 바닥.
어. 땡!
습기 차단과 약간의 쿠션 역할.
땡!
땡이라고요?
어. 야, 여기다가 그냥 깔아봐. 이 소리가 지글지글 나지.
아, 소리가 제일 큰 이유.
나무가 여기서 이렇게 부딪혀봐, 얘하고.
아, 소리 차단, 습기 차단.
예전에는 이렇게 비닐이가 안 붙어 나왔어. 비닐이 따로 깔고, 이거 깔고. 지금은 간단하게 한 가지로만 하잖아.
괜찮은데요? 그렇지 않은데요? 시골 전원주택의 1층에는 괜찮아요.
안 돼? 어. 아니, 습해 약해. 이게 늘고 줄고 하는데 무지하게 늘어나고 막 굶어가고. 계속 시골집 같은 데는 난방도 계속 떼줘야 되고 환기도 시켜줘야 되고 그런데 누가 그러고 있냐고.
관리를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말씀.
계속 살고 난방 켜주고 창문 열어놓고 하면 괜찮아. 근데 그렇지 못하지. 네가 밟았어.
아, 이런 씨.
아까 피부장대요. 소방장님한테 영상 편지.
다 됐다고?
네.
아이, 됐디야. 야, 아무튼 1년 동안 데리고 있으면서 고생 많았다, 야. 모르는 놈 가르치느라고 아직도 부족하지만은 열심히 한번 해볼게. 많이 욕해라. <laughs> 그래야지 더 빨리 배울게. 같이 일하다 보면은 서로 바라는 게 있고 틀려버리니까 그만큼 친한 사이에서 일 배우러 왔는데, 아유, 이 정도는 해주겠지 바라면 안 되지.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거는 알고 왔으니까.
모르는 사람보다 못하게 더.
그게 이제 빨리 배우라고 더 채찍질을 해준 거지. 근데 처음엔 그건 서운했었다? <laughs> 근데 나중에는 그러면 안 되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 제가 제 마음을 아니까. 지금은 괜찮아? 뭐라고 하면 뭐라 하는 대로 네. <laughs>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도 쉽지는 않지. 모르는 애. 맞아, 이게 나도 팔부장 마냥 오래 한 일이 있었는데 버리기는 쉽지 않았지. 쉽지 않았는데 안 되는 걸 어떻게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어. 아니, 잘 배웠다고 생각해? 처음에는 진짜 힘들긴 했었는데.
영상 봤는데 영상에서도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일 배우러 온 표상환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힘들기는 하네요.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그건 좀 하고 소리 나면 쫓겨날 수 있는 게 아, 이게 벽지 있죠.
오신 지 며칠 되셨죠?
8일째인가 9일째인가 그럴 거예요.
20년 넘게 자동차 공업사 일을 하셨던 표반장님. 50대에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건 반드시 큰 용기가 필요했을 상황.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이며 체력이며 따라주질 않는 거야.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어. 내 일에 비하면은 다루는 일이 많으니 다 사람 손으로 해야 되니까.
예병하고 있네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딱 고창 2인조 옆에 딱 고추장 그림 하나.
아니요, 하지 마. 고추장은 순천이요.
아, 순천이에요?
그래. 너는 웃긴다, 잉?
그 비빔밥.
어? 전주요, 비빔밥은.
이거 고창 특산물인데.
고창은 장어지.
장어.
그래.
장어가 뭐예요?
풍천장어 몰라? 아, 나 쟤 진짜 미쳐버리겠네.
사방이 풍천이지.
아, 풍천장어 많이 들어봤습니다.
씨, 발음이 너무 세가지고 헷갈렸구나. 그지?
저 마늘 장아찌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요. 장아 이게
<laughs> 장어.
강이나 호수 같은 게 많나 봐요.
없어.
뭐요?
뭘 뭐요?
자꾸 뒤집어져 있어.
아, 요놈부터 해야지. 그, 씨, 차근차근. 거구지. 값스럽구만.
네.
스페이스.
아, 이것도 스페이서가 있나요?
간격. 딱 있지. 간격을 띄워야 되니까. 너무 긴 데들은 이렇게 쭉쭉쭉 깔고 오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잘라야 돼, 여기서.
근데 아까 이게 왜 중간에 저렇게 나눠야 되는 거예요?
최장 길이가 이게 깔려서 가는 게 본드로 붙이는 게 아니잖아.
네. 네.
이 공간을 왜 띄우겠어? 얘가 늘고 줄고 해.
네네.
응? 그럼 여유 공간이 있어야지 늘어났을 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네.
근데 여유 공간이 없으면 막히니까 이렇게 치받겠지.
네. 네.
그것 때문에 해놓는 거야. 근데 얘가 길게 깔면 0.01mm씩만 늘어나도 하나당 이게 길어지면 더 많아지니까 이 공간이 더 필요해.
네.
그럼 마감재가 정해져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끊어야 되는 거야. 중간에서 끊어서 양쪽을 해주고 다시 이렇게.
아, 그럼 안 예쁜데?
안 예쁘지. 그래서 그걸 설명을 한 거지.
엄청 크네요, 강화마루 단점이.
다른 건 이제 본드로 붙여버리니까 움직임이 없는데 얘는 움직임 때문에.
네. 최장 길이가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5m?
7, 8m 돼.
7, 8m요? 최고의 단점이네. 수축 팽창이 엄청 심한 제품이군요.
잘 배웠지, 일은 금방금방. 그때 그리고 나 장판 깔 때는 장판부터 배웠으니까 일이 쉬웠어. 제품 자체가 그렇게 예민한 제품들이 없었어.
아, 그 당시에는요?
지금은 무지하게 기술이 발전돼 가지고 그 당시보다도 지금이 일이 훨씬 힘들어. 까다롭고. 그리고 색상도 그 당시에는 하얀색이 어디 있었어.
다 노란색.
노란색 아니면은 조금 어두운 색. 지금이나 되니까 밝은 색이고 막 무늬도 지금 다 사각에 뭐 이상한 무늬 다 있잖아. 이어지는데 이제 습기 딴다고 그러지. 조인. 거기도 예전에는 따놓고 용착제를 이렇게 줘놓으면 걔가 덮고 있어. 덮어서 이렇게 싹 막아줘. 지금은 딱 주고 닦아내버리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엇나가도 보수가 눈에 확 띄어. 옛날에는 눈에 안 띄었지.
아니요.
제품이 덮고 있으니까.
그 당시에 바닥 시공비랑 지금의 시공비랑 이게 차이가 있나요?
그렇게 많이 없어. 데코타일 같은 거는 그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아.
아,
가격이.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그냥
대신 이제 기술력이 높아졌지. 예전에는 이게 연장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한 20평 하루 깔았다 그러면 끝인데 지금은 30평도 깔고 40평도 까니까. 예전에는 저런 게 없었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기계가 톱,
테이블소, 뭐 직소,
손톱으로 다 깔았어 예전에.
손톱.
그때 평당 2만 얼마씩 했는데 똑같아 지금도 가격이.
아,
근데 기술력이 나아진 거야. 이게 저런 연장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른 건 오른 거지. 대신 근데 일하는 사람들만 더 힘들어졌지. 10평만 깔아도 될 걸 20평을 깔아야 되니까.
특히나 바닥은 제가 댓글에서도 도배도 있고 목공도 있고 하는데 인테리어 필름도 있고 하는데 바닥은 가르쳐주는 게 있나요?
없지. 이거는 말로 설명이 안 돼, 말로. 실전에서 해야지. 장판 같은 것도 이렇게 자르는 거야, 말을 해주면. 그거 다 알지. 근데 자기 손이 말을 안 듣는데. 수없이 잘라봐야 되고, 이게 능수, 이게 숙달이 돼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게 자기 몸에 맞게 숙달이 돼야 돼. 그 숙달 과정이 필요하지. 밥 먹으러 가자. 고! 아, 씨발, 스톱, 스톱, 스톱. 빼.
깨져버렸네.
아,
놔줘.
킬다리 어떻게 만드냐 댓글 되게 많아요.
그래?
네, 저거를 어디서 어떻게 만드냐 뭐 그런 질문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냥 만드는 거지. 거의, 나 만들 때 거의 최초로 거의 다 만들었어, 저거를. 나 다녔던 데, 예전에 다녔던 데서는 내가 제일 처음 만들었었지.
저도 저걸 처음 보거든요.
우리 쓰기에 딱 적합해.
가볍고 딱 사이즈가 딱 작은 거 자를 때 딱.
마루 시공하는 사람들한테 딱 적합해.
네. 만들어서 팔면은 잘 팔릴 것 같은데요. 쿠팡에서 한번 팔아볼까요? 우유 다이로.
나 저거 만들고 있어야 되냐, 그럼?
<laughs> 저 매일 우유통 어디서 사신 거예요?
저거?
네.
고물상 가면 있어.
아, 고물상 가면.
그리고 요즘은 다 팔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인터넷. 우리 때는 다 있었어.
오히려 저게 시중에 파는 거보다 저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공표 시멘트, 공표 맥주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 속도로 하시면 1시간 내에 끝나실 것 같은데.
안 끝나.
강화마루는 요즘 시공이 많이 없나 봐요.
없어진 지 한 거의 10년 가까이 됐어. 10년 전에는 많았지.
아,
예전에는 이게 강화마루가 가정집 거의 강마루하고 절반 들어갔어. 같이 반반. 근데 지금은 거의 안 들어가.
네, 그렇게 두꺼워지면 이제 마감재를 조금 이렇게 소리 나는 거를 다시 강화마루 유행이 불지 않을까.
아니야. 절대 안 불어.
아, 절대 안 불어. 아, 야, 근데 강화마루 좋은 거 같은데 왜 이게 사장되고 있지? 아니, 느낌이 너무 좋네.
뭐 너 해. 느낌 좋으니까. 일을 이렇게 차분히 해야지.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일도 깨끗이 나오는 거야.
음.
네, 신경 써줄 것도 좀 더 신경 쓰고.
네.
근데 일 막 급하게 하고 이렇게 다른 공정에 이렇게 겹치고 그러면 서로 짜증나고 그러니까 좀 거칠어져.
맞아요.
잘한다고 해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거칠어져. 이런 거 안 맞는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별로 <laughs> 행복하지가 않으신데요? 별로.
힘이 쫙 빠졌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